3개월여 대장정 끝에 16일 막을 내린 TV조선 미스터트롯2의 선, 이 된 박지현이 자신을 알아봐준 팬분께 꼭 제대로 인사드리고 기회가 되면 나중엔 함께 사진도 찍어드리겠다는 말을 전했다. 사연인즉슨 이렇다. 박지현 팬카페에 박지현이 바나나 우유를 사주었다는 글이 오른 것. 지난 9일 준결승 생방송 준비를 위해 오전에 경기도 하남시 스튜디오 근처 편의점을 찾은 박지현이 자신을 알아본 팬에게 고맙다며 바나나 우유를 사주었다는 것이다. 본인이 마실 바나나 우유를 사면서 하나 더 사서 팬에게도 건넸다는 내용이다. 이 글이 퍼지면서 바나나 우유를 사주었다는 인증샷도 화제가 됐다. 얼굴 사진이 아닌 박지현의 손 사진이었다. 저를 알아보세요? 라고 반가워하는 박지현의 순수하고 때묻지 않은 모습에 경연 중이라 의도치 않은 부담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얼굴 사진은 따로 올리지 않았다는 설명이었다. 이 내용이 박지현 팬카페 등에 오르면서 팬들의 바나나 우유 구매 인증이 이어졌다고 한다. 팬들 사이에선 바나나 우유의 발음을 살려 이러니 바나나, 바나나, 안 바나나 바나지 라는 문구가 유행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마침 준결승 의상 역시 레몬색 슈트여서 이 사연을 접한 각종 블로그 등 팬들 사이에선 바나나 우유 광고 모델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일었다. 16일 결승전에서 잠시 만난 박지현은 이에 대해 아침에 우유 마시는 걸 좋아해서 편의점에 우유 사러 갔는데 마침 팬분께서 마스크까지 쓴 저를 알아봐 주셔서 정말 신기했다면서 경연 중에 사진 찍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어디서 들어서 제대로 포즈를 취해드리지 못해드려 죄송했다고 말했다. 또 마스크까지 쓰고 있는데 그렇게 알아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되게 멋있다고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린다면서 나중에 꼭 만나면 확실하게 사진 찍어드리도록 하겠다며 웃었다.